갈보리 언덕에 주님의 십자가 그 피로 내 죄를 깨끗하게 씻었네. 아, 생명의 꽃 피었네, 열매 맺었네. 나는 다시 태어났네, 그 이름 생명나무라. 오늘 창세기 11장에 있는 말씀 1절부터 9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1장은 바벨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벨탑의 비밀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11장 1절로 9절까지 내용의 말씀 속에 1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봅니다. 온 땅에 구음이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구름이 하나였더라.
아멘.
온 땅,
온 세상은 이렇게 하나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음,
천지 창조를 하실 때 하나님도 한 분이셨고 우주 하나였습니다. 근데 하나로부터 시작이 되지만 하나님의 뜻은 하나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많이 퍼지고 편만하고 넘치는 이런 것이 하나님의 하나에서부터 시작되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아멘.
구음, 사람의 말도 하나고 우주도 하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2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같이 봅니다. 이에 그들이 동방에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서 거류하며, 거류, 살면서 머물렀다는 거죠.
동방으로 옮기다가 거기 거하고.
살 것자 머무를 유자. 그래서 살면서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평지에서.
그들은 산악으로 다니면서 험한 험산 줄령 아주 악산에 이렇게 또 사막에 말할 수 없는 그런 곳으로 유목민으로 떠다니면서 이렇게 천막을 치고 말뚝을 박고 또 빼고 움직이고 이렇게 유목민 생활을 이렇게 하다가, 야, 여기 좋구나. 시날 평지가 평평하면서 정말 물이 있고 아주 햇빛도 잘 들어오고 바람 잘 통하고 아주 비옥한 땅, 여기 좋구나. 그래서 거기에다 도시를 건설하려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여기 4절에 있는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3절부터 4절까지 봅니다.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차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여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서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이 성읍과 탑을 여기서 건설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류의 지구촌의 최초의 도시 건설이 시작된 겁니다. 어디에서? 시날평지라고 하는 곳에서 도시가 건설됩니다. 유목민으로 여기저기 한가운데 가면 풀을 다 뜯어먹으면 또 거기 머물 수 없잖아요. 그래서 또 다른 데로 옮기고 옮기고 이렇게 나그네 뜨내기 생활, 유목민 생활을 하다가 여기에서 우리가 도시를 건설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도 이사가는 것도 뭐 며칠 있다 또 가고 이렇게 하는 것도 지겨우니까 한가운데서 우리 머물자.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나그네 인생으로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여러분, 평생에 한 집에서 한가운데서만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거의 없어요. 여러분 이사 몇 번 했어요 지금까지? 많이 했죠? 우리 인생은 나그네 길입니다. 그래서 인생은 나그네 길, 그게 성경에서 나온 얘기예요. <laughs> 성경에서. 베드로 사도가 말했습니다. 나그네와 행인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나그네와 행인 같은. 그런데 우리 여기서 머물러서 여기서 도시를 만들자. 도시에서부터 범죄가 생깁니다. 도시에서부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생깁니다. 그리고 여기다 탑을 만들자. 바벨탑을 만들자. 바벨탑. 네. 그래서 탑을 만들기 위해서 벽돌을 굽고 벽돌에다가 성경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자기 이름들을 다 썼대요. 거기다 이름을 내다. 우리 여행 같은 거 하다 보면 산에 같은 데도 자기 이름을 막 새겨놓는 사람들 있죠. 글씨를 막 써놓는 사람이 있어요. 하다못해 거울 하나를 주더라도 이게 누가 줬다고 밑에다 크게 <laughs> 대문자 같이 개업집에 가면 하나 써다 놓죠. 거울에다가. 사람은 자기 이름을 남기기를 자꾸 좋아해요. 옛말에 뭐 호랑이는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뭐 이름을 남긴다고 그랬는데 그런 이름을 세상에서 남기 아무 소용없어요. 천국에 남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나라. 그래서 그 4절에 보니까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러니까 시날 평지에 도시를 건설하고 거기에 탑을, 바벨탑을 건설하자는 거예요. 인본주의의 시작입니다. 평지, 이 평지역이 좋다. 여기서 가자. 사람은 평안한 걸 좋아하죠. 우한, 풍파, 질고, 역경 이런 거 싫어하죠. 평탄한 걸 좋아해요. 야, 여기 평평하니 좋다. 그동안에 뭐 바위 있고 산이 있고 가시덤불 있고 막 뭐 언덕 있고 골짜기 있고 산을 넘어야 되고 높은 산을, 야, 너무 지겹고 힘들다. 여기 평평하니 너무 좋다. 우리의 인생도 아주 질병의 골짜기, 무슨 뭐 가난의 험산 줄령 보릿고개 <laughs> 뭐 이런 아주 여러 가지 우한 질고 이런 거 다 싫잖아요. 야, 편안하게 좀 근심 걱정 없이 사는 평평한 요즘이 좋다. 그런데 사람은요, 이렇게 편안할 때는 기도를 잘 안 해요. 그래서 성경에도 환난 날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은 가끔 편안한 사람에게 한 번씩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기도할 거리를 줍니다.
네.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안 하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우한 코로나를 통해서 이렇게 기도거리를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기도를 통해서 새롭게 또 하나님은 정화 작업을 하십니다. 여름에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나면 막 어때요? 비가 오고 해일이 일어나고 막 태풍이 치고, 이거 한 번씩 하죠, 1년에?
네.
한 번씩 해서 바다의 모든 더러운 것도 싹 바다 밑까지 막 뒤집어 엎어버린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래서 다시 정화를 시키는 거예요. 세상도 물청소를 하면 대청소를 하는 거예요. <laughs> 저 산의 높은 나무에서부터 골짜기까지 그냥 대청소를 하는 거예요. 사람이 하면 누가 그 일을 하겠어? 어떻게? 국가도 못하지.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그거 할 적에 사람들, 아, 태풍 일어난다, 죽겠다. 이거 안 했으면 좋겠다. 지붕이 날아갈 것 같다. 그러지만은 그때 같으면 다 죽을 것 같지만 조금 지나면 또 고요해져요.
네.
반드시 고요해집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예요. 우리가 이런 어떠한 그 코로나로 인해서 야, 다 죽겠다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잠잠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코로나가 있는 동안에 예배를 우리가 안 드리고 주일 예배도 안 드리고 그러면은 좋겠어요. 그래도 믿음 있는 사람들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믿음 사람.
세월이 지나고 보면은 아, 그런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나는 주일을 지켰다. 이게 좋아요. 그때는 들어서 자빠져가지고 드러나가지고, 예? 고구마깡 까먹고 그래가면서 과자 먹어가면서 텔레비나 보고 있었다. <laughs> 이게 좋아요.
믿음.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랬거든. 믿은 대로. 어차피 인간은 사람이 노력해서 잘 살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이 봐주셔야 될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내 생명도 안전하고 모든 것이 안전하지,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인간은 한계가 있고 그 이상은 하나님이 안 지켜주면 안 되는 겁니다. 이 바벨탑 사건은 인본주의와 신본주의의 대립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도시도 만들고 탑도 만들어서 하나님이 노아 홍수같이 막 그래도 우리 흩어짐을 면하자, 여기 탑을 짓고 하면은, 우리 하늘에 올라가자, 하나님을 대적해보자, 우리 힘으로 한번 잘 살아보자, 이런 거에 하나님과 정면 대결 한번 해보자, 붙어보자는 식이야. 이렇게 하나님 흩어버린 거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은 인간이 막을 수가 없어요. 네, 인간이 막을 수 없어요. 인본주의는 하나님의 신본주의를 대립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편에 속하는 것이 신앙의 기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사람은 자기 이름을 내려고 그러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할 적에도 내 이름으로 기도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지. 기도를 다 해놓고 자기의 이름으로, 홍길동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laughs> 이렇게 안 되죠? 네. 편지를 아무리 잘 써놓고도 돈을 붙여요. 우표를 붙여요. 우표를 붙여야 가지 돈을 5만 원짜리 붙여놔도 그 누가 떼먹고서 그 편지를 찢어내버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도 예수의 이름을 붙이라고 그랬거든요. 예수의 이름. 영광과 존귀는 오직 주의 이름 앞에만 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야, 여기에 말씀해 보니까 5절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강림하셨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성읍을 건설하는 걸 보고 바벨탑 건설하는 걸 보시려고 내려왔더라고 그랬어요. 무엇 타고 내려오셨까? 비행기 타고 내려오셨나? 아니면 날개 달려서 그냥 내려오셨나? 이건 표현상 그렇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니까 그냥 보셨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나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십니다. 이 시간 예배도 보십니다.
아멘.
우리의 생활도 보십니다.
아멘.
성읍, 인간들이 잘 살려고 노력해서 성읍을 건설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도시는 범죄가 많은 곳입니다. 도시는 사건 사고가 많은 곳입니다. 그 도시 사람들은 각박해요. 도시 사람들은 뭐 얼마나 각박한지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어요. 여기 서울서 있는 사람들하고 중소도시하고 저 읍하고 시골하고, 아주 시골에 가면은요 진짜 갈수록이 사람들이 인심이 좋아. 그리고 친절하고, 가다가 뭐 고구마도 먹고 가라 그러고 막 뭘 물어봐도 아주 친절하게 말해줘. 도실수록이 말도 해도 대답도 안 해요. 아주 각박해요. 사람. 이 도시는 경쟁이 있어요. 사람들 어떻게든지 막 짓눌러 살아도 자기가 막 뺏어 먹으려고 하는 경쟁이 있어요. 죄가 많아요. 도시는 인간들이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탑을, 바벨탑을 건설할 때 벽돌을 했는데 그 벽돌을 해서 우리가 하나님만큼 한번 높아보자 하는 그런 그 하나님을 대적해보자 하는 신본주의를 대적하는 인본주의 역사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6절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6절 창세기 11장 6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리고 하는 일을 막을 수가 없으리라. 7절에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에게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자, 여기 보니까 우리가 내려가자. 우리가 누구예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내려가자. 그래서 단수잖아요. 우리가 내려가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내려오셔서 그들 언어를 혼잡케 한 거예요. 그래서 야 벽돌 가져와. 그렇게 벽돌 안 가가지고 막대기 갖고 내가 벽돌 가져라는 말 못 알아들었어? 그러니까 막 욕하는 소리를 잘못 들었어. 그러니까 때렸어. 내가 갖다 달라는데 갖다 줬는데 왜 나한테 욕하느냐고. 나 욕 안 했거든. 서로가 소통이 안 되니까 막 아수라장이 돼버린 거야. 언어가 이상하게 뒤집어졌어. 갑자기 뭘 가져오라고 그랬더니 저 사람 미친 사람 마냥 쏴라 쏴라 이러면서 이상한 소리를 하거든. 미쳐버렸네. 예? 그러니까 언어가 혼란하니까 소통이 안 되니까 자기 말을 하는 자기와 소통되는 사람들끼리 끼리끼리 뭉친 거야. 영어 하는 사람은 영어로 뭉치고 한국말 하는 사람은 한국말로 뭉치고 하듯이 소통되는 사람끼리 뭉치는 거예요. 사람이 소통 안 되는 사람하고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그 언어로 소통하는 민족끼리 나라끼리 지금 사는 거예요. 그게 언어가 소통이 안 되면 외국 가면 정말 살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이 각 나라 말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막 생기기 시작했어요. 근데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가서 하나님의 나라 가면은 하나님의 언어를 하나로 만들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세계인들이, 미국 사람들은 뭐 천국 가면 영어로 말할 거야. 우리도 영어 배워야 돼. 니들도. 그렇지만 아닐 거예요. 영어도 아니고 어떤 사람은 한국말로 천국 가면 다 통할 거야. 그것도 아닐 것 같아요. 천국말은 따로 있어요. 어떤 사람은 천국 가면 방언으로 통할 거야. 그 말은 맞을지도 모르지만은 그거는 천국 방언은 하나님이 다 천국 온 사람을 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오순절 때처럼. 그래서 이 언어가 통해야 되거든요. 사람들도 친해지려면 대화가 통해야 친해지거든요. 무슨 말을 한두 마디 하다 보면 열받치면은요, 싸움부터 시작하면은 <laughs> 그 다음부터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한두 마디 말을 하면 말이 재미도 있고 소통도 잘 되고 즐겁고 하면은 자꾸 사람이 가까워지고 의사가 소통이 잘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 응답이 딸깍딸깍 내려오면은 기도가 할 재미가 있죠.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기잡서나 대답도 없고 소식도 없고 그러면은 기도가 잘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근데 기도를 하면은 하나님이 즉시 응답되는 것도 있지만은 늦게 응답되는 것도 있고 응답 안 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도 하나님이 그 섭리가 있는 거예요. 자, 여기 7절에 있는 말씀 보면은 거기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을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이래서 언어를 혼잡케 해서 각 나라의 말을 만든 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야 세상으로 싹 퍼져서 살지, 하나밖에 모르고 거기에 뭉쳐서 살기 때문에 이 세상이 퍼지지 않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죠.
여기 8절에 있는 말씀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이 온 지명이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래서 거기서 그들의 온 진영을 흩으심으로 그들이 그 도시에 건설하기를 그치더라.
하나님이 흩으시면 흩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온 세상은 마귀가 지배하는 것 같이 우리가 느껴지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마귀도 대단한 힘이 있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최종적인 것은 하나님이 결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코로나를 너무 두려워해가지고 참 밤잠도 못 잔다고 그래요. 정치적인 혼란이 너무 두려워서 우리나라가 공산화되면 어떡하나 그러고 막 잠잠도 못 자고 막 괴로워하고 힘들어한다고 그래요. 그러나 물론 그런 것도 다 이해는 하고 우리들도 그럴 때도 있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 어떤 사람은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먹고 살 것이 없으면 어떻게 사나 그러고 그것 때문에 또 고민하며 잠도 못 자고 그런 사람. 그러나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아멘.
인간이 어떤 노력을 하고 머리 좋게 이렇게 머리 좋은 사람이, 어떤 능력 있는 사람이, 어떤 탁월한 영웅이 우리를 살려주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사람이 죽을 자를 살리기도 하고 살 자를 죽이기도 해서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이 강할수록 우리는 마음에 편안이 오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약할수록 불안은 많이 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확실히 결론적으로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왜? 마귀도 강하게 역사하지만 하나님은 그 이상의 역사를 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섭리대로 세상은 움직여진다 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고 그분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흩으려고 하니까 시날 평지의 도시계획은 싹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바벨탑도 하나님이 무너뜨리려고 하니까 막 올라가다 싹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마귀 역사는 크게 잘 될 것 같지만, 이단도 크게 잘 될 것 같지만 무너지려면 싹 무너져버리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세계적으로 이단들이 얼마나 많이 생겼어요. 엄청 많이 생겼었어요. 역사적으로 보면요, 이단들이 뭐, 그러면 그 이단들이 뭐 엄청 크냐? 다 무너졌어요. 거의 무너졌어요. 이제 신흥적으로 새롭게 일어나는 이단들도 얼마간 있다가 다시 어떤 계기에 그냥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붙잡아주고 있는 하나님의 교회, 살아있는 하나님의 교회는 끝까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적인 역사적인.
그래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그러잖아요. 그래 he는 그분이거든요. 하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스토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야기를 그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를 써가는 거예요. 그래서 먼 훗날 역사도 그랬잖아요. AD, BD, 주전, 주후, 주님이 오신 이전과 이후, 네. 네. 주전, BC, Before Christ, 예수님 오시기 전, AD, 주님 오신 이후, Anno Domini. 이 역사를 주님이 다 이루어 가시거든요. 그래 역사적으로 볼 때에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다 알게 되고, 아, 그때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럴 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유대민족이 히브리 민족이 완전히 다 이 하만이라는 자에 의해서 완전히 그냥 다 죽을 줄 알았는데 하나님 모르드개를 통해서 또 에스더를 통해서 민족을 이스라엘 하나님의 유대민족을 살리면서 새롭게 살게 하셨듯이 하나님이 이 나라가 위태로울 때도 반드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켜서 하나님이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개인도 그렇고 하나님 교회도 그렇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면 다 됩니다. 인간적인 인본주의에 너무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붙잡고 의지하는 사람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기에 있는 그 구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에 언어를 혼잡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이 온 지면을 흩으셨더라. 여호와 하나님은 이 우주에 편만하기를 원합니다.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정복하라. 요셉의 넝쿨의 담장을 넘었듯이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들은 지경에 차고 넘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기서 모여서 옹기종기하고 미꾸리처럼 모여가지고 그렇게 사는 것보다는 온 세상이 편만하게 펼쳐서 자기의 언어대로, 기능대로, 민족대로, 나라대로 이렇게 제각각 발전을 하면서 온 세계에 사는 그들은 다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유성에서 교회를 개척을 했었는데 옛날에 충남 당진 신평 한정교회라는 곳에서 교회를 개척하고 건축을 하고 나서 유성으로 이사를 오게 됐습니다. 올 때에 그때는 뭐 보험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건 애들, 자녀들 돌반지, 백일반지 그거 선물 받은 거 몇 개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마음의 생각에 아, 도시에 나가서 개척하면서 돈도 없는데 애들 자녀들 아프면 어떡하나, 이 돌반지라도 챙겨가지고 가서 팔아가지고 아프면 병원비라도 써야지 이러고 돌반지를 딱 가지고 나오려고 그랬더니 기도를 해서 마지막 날, 그날 저녁만 잠을 그 다음 날 이제 이사를 와야 되는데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이 너 돌반지를 반지를 금반지를 의지할래 하나님을 의지할래 이런 마음이 오는 거예요. <laughs> 그 반지를 믿을래 아니면 나를 믿을래 그래요. 그 반지를 믿으면 그 가지고 와서 아프면 그 팔아가지고 쓰고, 나를 믿고 그 반지를 이 교회에다 헌금하고 가면은 그러면은 아, 내가 네 자녀들 건강을 지켜주마 이런 감동이 오는 거예요. 이게 성령의 음성이에요. 그래서 그 교회를 다 짓고서 커튼을 못 했는데 할 사람도 없어요. 커튼 하고 싶었는데 그게 마음에 걸렸는데 그래서 그걸 커튼 하도록 그 반지를 커튼 값으로 하나님께 바쳤어요. 그리고 하나도 안 갖고 나왔어요. 안 갖고 나왔는데 내 자녀들을 키우면서 병원 한번 제대로 안 가고 하나님 다 키워주셨어요.
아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에 인간의 수단 방법으로 막 뭐를 계산하면 하나님이 안 도와주고, 나 하나님 의지하랍니다. 하나님이 죽이든 살리든 하나님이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알아서 하랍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세요. 마음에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만 하면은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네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이 마지막 때 혼란과 두려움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 기도하며 성령이 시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기도하면 뭘 시키느냐. 그래서 주일 예배도 코로나 때문에 두려워서 못 오는 사람은 오지 말라고 나는 그러고 싶어요. 오지 않고 안 두려울 때 오라고. 그러나 그래 두려워도 하나님이 나 지켜줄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다 죽으면 죽으리다 그러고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 그런 마음의 믿음이 오면은 코로나 걸리더라도 그냥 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은 절대 안 걸립니다.
아멘.
하나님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나한테 온 확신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난 드리잖아요. 하나님은 마음에 확신을 주시는 대로, 인간이 노력하는 대로 생각대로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챙기고 조심할 건 하지만 주일 예배 드리는 것만큼은 우리가 인원도 작은 인원이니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담대히 나가면 하나님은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믿음이 마음에 와지는 사람만 믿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아이고 난 무서워서 못 가요. 다리 떨리고요. 아이고 못 가요. 오줌 쌀 것 같아요. 가다가 <laughs> 코로나 걸려 죽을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은 집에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 사람은 집에서 예배 드려요. 그냥 집에서 예배 드리고 우리 유튜브 방송에 나가니까 유튜브 틀어놓고 설교 듣고 그렇게 하고, 그래도 난 믿음으로 믿으면 믿은 대로 된다. 죽으면 죽으리라. 성령의 감동에 따른다. 마음의 응답에 따른다. 그런 사람은 믿은 대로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네. 네.
기도하겠습니다.